네, 반갑습니다. 오르비텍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3,755원이고요. 5.3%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8월 26일 오후 1시 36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좀 먼저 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오르비텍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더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자, 신선한 호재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. 끄집어 내려버리고요. 막 흔들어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단언컨대 없습니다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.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10%, 20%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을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010-3040-2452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고리 1호기 해체 결정 환영. 무슨 소린가? 우리나라 1호 원전이에요. 1호 원전. 47년 된 부산 기장에 있는 1호 원전을 해체한다고 해요. 근데 오르비텍은 그 해체 기술을 가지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해체하는데 돈을 누가 벌어요? 오르비텍이 벌죠. 그러고 고리원전 있는 자리에 뭐가 들어가겠어요? 거기에 뭐 아파트 단지 들어가요? 방사능 피폭되는데 어차피 똑같은 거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또 돈을 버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요걸로 끝난 게 아니라 지금 한수원 본사 방문해가지고 기술력 인증 받았죠. 한수원이 따온 글로벌 체코 25조 딜. 요거 누구한테 들어가겠어요? 돈을 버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. 그런 상황에서 항공 two track 전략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신사업까지도 지금 아주 잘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은 돈을 더 벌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. 자료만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대중들이 그 결론을 확인하는 날짜만 확인하세요. 010-3040-2452 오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